사실 뭐 외국어 잘하시는 건 알겠는데 이게 세계사에서 있어서도 뭐 엄청난 해박한 지식을 자랑하신다고 들었거든요. 세계사가 전문이신 거예요?
예, 아무래도 제가 쓰는 책들이 거의 대부분 이제 역사에 관련된 책들이 많습니다.
네.
어. 근데 예.
그래서 이제 원서를 읽으면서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해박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제 남이
어.
알게 되죠.
모르는 좀 특이한 거 몇 개는 알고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문화와 역사를 배제하고 언어만 습득하는 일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네.
언어를 배우다 보면 이제 문화랑 역사를 자연스럽게 익히게 되시니까 오늘 제대로 된 게스트가 나오신 것 같습니다.
음. 여기 지금 식민 지배를 했던 나라도 있고 지배를 받은 나라도 있잖아요.
어,
예.
어느 나라가 좀 더 유독 껄끄러워 보이는지.
어, 한국인이다 보니까 역시 일본에 관해서는 좀 이렇게 하고 싶은 말도 많고 그랬습니다.
어.
<laughs>
어. 과연 오기상이 어떤 대답을 해주실까요?
오기 저 중간에 나가면 안 됩니다.
오기 씨가 몇, 몇, 몇이시죠?
네.
스물다섯이요.
그러니까 스물다섯 살 일본 청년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를
그걸 들어보는 것도.
네.
마음 편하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백십일 회 광복절 특집 비정상회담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배국과 피지배국 간의 입장이 다를 텐데 각 나라에서는 이 식민 시대에 대해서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
근데 이제 한국 사람 입장에서 영국하고 인도 관계를 보면은 참 그 재밌는 게 있잖아요.
이거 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인도에 가면은 아직까지도 제일 인기 있는 스포츠가 크리켓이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럼 뭐 우리로 치면은 이제 제일 인기 있는 스포츠가 스모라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이거 굉장히 좀 희한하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런던에 가가지고 런던에서 제일 먹을 만한 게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영국 사람들이 브릭스랜드 가가지고 카레 먹는 게 최고다. 영국 음식 별 볼 일 없다. 그래서 참 재밌는 게 저렇게 옛날에 아픈 역사가 있으면서도 문화적으로 볼 때는 또 영국 사람들 인도 음식 굉장히 좋아하고 또 인도 사람들도 영국 스포츠를 굉장히 좋아하고 이런 게 우리로서는 좀 이해하기 힘든 부분인 것 같아요.
어. 네. 공유하고 있군요. 음. 어.
그 중국에서는 영국은 진짜 신사의 나라 불러요. 왜냐하면 아니 아편 아편 전
아편전쟁 잊어버리셨구나. 아니 그렇게 당해놓고요.
아편 전쟁이야말로 정말 잔인한. 어떻게 신사?
아니 아편 전쟁으로 우리 영국에 대한 그 지배를 당하지만 전쟁을 끝나고 우리한테 홍콩을 반환줘잖아요. 지금까지 사과도 안 하고 부인하고 있는 나라보다 이런 반에 비교를 하면 신사의 나라예요.
아니 그러면 반환 안 하면 어떻게 할 건데요?
아니
반환하지 않으면 일본이랑 똑같아요.
어.
하지만 반환했기 때문에 네.
모든 멘트 일본이 있네요, 그죠?
네, 그럼 비, 비교를 하면 비교하게 되면 네.
어.
제가 이제 영국에 가가지고 이제 그 관광을 하고 있는데 런던에서 굉장히 나이가 많으신 시골 할머니 할아버지 두 분이 시골에서 이제 런던 나들이를 나오신 것 같아요.
어.
구십이 넘으신 분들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그분들이 젊었을 때만 해도 대영 제국이라는 게 존재를 했었겠죠. 아. 네.
그랬겠네요.
그래서 이제 저한테 이제 런던에서 길을 잃으셨는지 뭐 지하철을 어디서 타느냐 뭐 이런 걸 여쭤보셔서 제가 대답을 해드렸습니다.
어.
그랬더니 그분들이 어, 영어를 굉장히 잘한다. 그래서 고맙습니다. 그랬더니 우리 동방 식민지인이신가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예, 말 그대로
동방식민지인이라고요?
동방신기는 들어봤어도.
Are you from one of our Oriental colonies?
진짜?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아이고.
아, 그렇게 말하면 안 돼, 안 돼.
제가 이제 좀 충격을 받았는데 근데 워낙 연세가 많으시니까 지난 오십 년 동안 세상이 바뀐 거를 모르실 수도 있겠다.
어. 어.
그래서 이제 그게 아니고 저는 미국에서 이제 유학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두 번째는 일부러 하신 말이에요. 그 다음에 뭐라 그러면 아, 그럼 우리 서부 식민지 쪽이시고.
영국 유머네요. 아, 약간 이제 어.
그러니까 미안하니까 좀 유머로 넘기려고 그러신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아, 이게 나이가 많으신 분들 중에서는 아직까지도 그 대영제국 시대의 영국이라고 생각하고 계신 분들도 있구나.
어.
아마 옛날에 그런 말 해도 괜찮았어요.
어, 분위기가.
근데 이제는 절대 안 되잖아요. 그렇게 말해도.
그럼요.
형 일부러 길을 잘못 가르쳤어야 되는데.
음.
아니, 아니 그래도 이 한국 사람 그게 안 돼요.
아, 지하철 아, 저쪽이.
이렇게 나이 드신 분들을 보면은 아무리 심한 말을 해도
아, 그렇긴 하죠.
너무 무서워 때문에.
예, 십 년 전에 프랑스에서 인기 있던 영화 중에 앙디젠이라는 영화를 보면은 그 당시 이제 프랑스 사람들이 알제리는 <clears throat> 식민지라고 얘기를 안 하고 우리 프랑스의 일부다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어.
지도에서는 이렇게 나왔어요.
예, 그래서 이제 독일이랑 전쟁이 났을 때 너희 모국을 돕기 위해서 프랑스에 와서 싸우라라고 그랬더라고요. 근데 알제리 사람들이 그걸 믿고 많은 알제리 사람들이 어, 우리 모국이 공격을 받았어?
어. 어.
우리는 프랑스군으로 대접받고 있는데 독일이 쳐들어왔어?
어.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자원을 해가지고 프랑스군으로 이 차 대전 때 정말 열심히 싸워요.
어. 어.
근데 그렇게 열심히 싸우는데 이제 프랑스 정부에서 예를 들어서 밥을 줄 때도 프랑스 병사들 더 주고 어, 제일 위험한 전선에는 무조건 알제리 출신 병사들 다 배치하고 예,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그 사람들이 불만이 커져가지고 나중에 그 사람들이 독립군으로 전환하는 그 얘기를 그린 영화가 있는데 아, 좀 짠하더라고요, 그 영화 보면서.
어. 어. 완전 차별대우했네요. 어. 어. 그래서 유독 더 미안해하는 나라였군요. 자, 뭐 아까 이탈리아가 빠졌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은근슬쩍 이제 그 영국과 프랑스의 그 식민지 싸움에 동참을 하게 되죠, 이탈리아도.
사실은 이탈리아 약간 좀 다른데 프랑스랑 영국이 나라도 강하고 여러 나라를 지배했는데 이탈리아 사실 오늘 제가 여기 앉아있지만 그쪽에 앉아있어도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식민지이자 피식민지이기도 했다.
저희 뭐 오스트리아의 지배도 당했고 스페인의 지배 당했고 프랑스의 지배도 당했고 드디어 천팔백육십오 년에 통일됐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네, 맞아요. 어, 어.
통일된 것도 몰랐어요. 근데 아 왜냐 그, 당연하죠.
혼란스러우니까.
그때 정부가 이제 뒤쳐져 있어서 아 우리도 식민지를 만들어야 되겠다.
예.
근데 이제 늦게 뛰어들려고 했었는데 늦게 가가지고 지배할 수 있는 땅은 별로 없었어요.
아, 너무 뒤늦게 나 와가지고.
예, 그거는 사실 투니지 쪽에 이탈리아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었는데 프랑스가 거기 들어갔고 우리 그거 프랑스한테 뺨 맞았다고 해요.
네.
<laughs> 그래서 그때 저희 에리트레아라는 나라부터 그렇게 공격했는데 에리트레아 사실 뭐 좋은 나라겠지만 자원 보면 사실 모래밖에 없어요.
응. 어. 예.
그리고 저희 이티오피아도 공격했는데 거기 졌어요, 저희가. <laughs> 아드와의 전투라고
어.
거기 이제 정말 나라가 준비 안 돼 있었어요.
예.
이제 이탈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좋은 일을 했습니다. 어, 처음으로 흑인들로 이루어진 나라가 백인 국가랑 상대해서 싸워서 이긴 예였어요. 이디오피아, 이탈리아.
어.
그래서 그 예, 예, 그래서 많은 지식인들이 그전에는 아, 백인들의 기술력과 이
아, 그런 의미로요? 예. 예.
아, 무조건 이긴다.
과학을 도저히 당해낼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던 많은 아프리카 국가들이나 많은 카리비아 지식인들이 저 이디오피아를 봐.
용기를 냈군요.
우리 독립할 수 있어.
어.
그래가지고 이 이디오피아가 이탈리아를 이긴 다음에 자마이카라든지 아이티라든지 이런 많은 흑인 국가에서 독립운동이 시작됩니다.
어. 어. 이탈리아가 많은 용기를 줬군요.
예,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이탈리아가 이제 그 많은 나라의 독립을
예. 예.
야, 이틀 박수 한번 줘야 될 것 같은데요?
도와준 나라로 <laughs> 아이러니하게.
아, 뭐 의도한 건 아니었겠습니다만. 예.
아, 뭐.
<laughs>
그러니까 프랑스나 영국 같은 곳은 지금도 가보면 남의 나라 문화재를 약탈을 하긴 합니다.
네네.
근데 그게 상품성이 있다는 걸 알고 잘 보존을 해둬요. 근데 이탈리아가 리비아에 갔을 때나 일본이 한국에 들어왔을 때나 와가지고 문화를 파괴를 하죠.
아. 어. 다 부숴놨죠.
뿌리 뽑죠. 예.
예.
근데 그게 사실은
아 이거는 이거는 그냥 형 저 리비아 들어갔을 때 물론 안 좋은 일 많이 했는데 마을마다 이렇게 모스케 하나 만들어줬어요.
아, 잠시만요.
그건
아니, 조용히 듣고 있었는데
<laughs> 얘기하세요. 네.
야, 이거 잘, 잘 오셨어요.
아니
아, 잘했습니다.
지금 안 오셨으면 이렇게 끝나는 거거든요.
그래, 그래.
아니 이탈리아가 잘했다고 하는 건 말이 안 되고 그건 다른 나라 사람들한테 잘했지만 우리 저희 나라는 피해를 받잖아요.
그렇죠. 예.
이탈리아는 결국 공격할 나라가 없었으니까 우리나라를 공격했잖아요.
교과 내용에 한국, 중국의 식민지를 했던 일본이 그 내용은 있긴 있어요.
내용이 있긴 있는데 그냥 바로 넘어가는 주제예요.
어. 뭐 자꾸 자꾸 넘어가요 이렇게.
그 그게 우리한테는 그것보다는 뭐 미국이랑 전쟁을 시작했다.
예.
그러면 진주만 공격이나 뭐, 뭐 폭탄을 당했다.
원폭
원자 폭탄.
히로시마.
네, 피해자 입장이 너무 네, 우리도 국민들이 아무래도 뭐 희생을 당했기 때문에 음.
그걸 강조하는구나.
그런 뭔가 개념이 강해서 그런 걸 주로
네.
아니, 그러니까
근데
배우는 것 같아요.
어,
그 진주만 공격 같은 경우에도 사실 이제 뭐 미국 대표는 잘 알겠지만 원래 열강끼리 전쟁을 할 때는 미리 선전포고를 하고
어,
네네.
그다음에 이제 정식으로 이제 그 전쟁을 시작하는 게 맞는데 이렇게 남의 종교를 악용해가지고 일요일 날 다 예배 보러 가 있는데 갑자기 비행기가 와가지고 이거는 좀 아니잖아요, 사실.
어허, 어.
그런 예, 그러니까 그게 그 전쟁 자체를 얘기한다 그래도 사실 이게 국제법이라든지 당시에 어떤 상식에 어긋난 것들이 굉장히 많았고.
아, 진주만 공습이요? 음. 어,
그러니까 우리를 그 당시를 생각하면은 그 전쟁을 했었고 중국에 일본군이 진출했었잖아요.
어,
그리고 뭐 미국이 그때 중국에 많이 도와주고 기름을 그러니까 우리한테 주지 않겠다 약간 그런 식으로 해서 어쩔 수 없이 그걸 했다고는 알고 있는데 그래도 뭐 젊은 사람들은 그래도 자세히는 안 배우고
음.
음.
모르는 상태라서 그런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일본은 그 식민 지배를 했던 그 역사를 부끄럽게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넘어가는지?
그냥 그런 멘트 하나도 없어요.
어.
그냥 어떤 사건이 있었다.
있었다.
네.
조승연 씨 어떻게 보세요? 이 한일 문제, 또 중국과의 문제.
이게 그 동아시아의 어떤 그런 우리 특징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일본 사람들은 일본 사람들끼리 얘기하고 중국 사람들은 중국 사람들끼리 역사 얘기하고
음,
네.
한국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끼리 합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아는 것만 알고 저들은 저들이 아는 거 알고 이쪽은 이쪽이 아는 거 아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셋이 다 불만만 쌓이고 풀 기회가 없어가지고
말은 안 통하고.
어.
저는 그래서 이런 이 자리가 너무 좋은 게 젊은
네네.
어.
사람들이 섞여서 민감한 문제고 뭐고 막 꺼내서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음.
막 꺼내서 얘기해가지고 너네 그랬냐, 아 난 몰랐다, 미안하다 하면서 막 얘기가 돌다 보면은 언젠가 한 세대, 두 세대, 세 세대 지나가다 보면은 이 앙금이 풀릴 텐데 셋 다 꿍하고 말을 안 하고 있으니까 서로.
어. 어. 게다가 또 제일 무서운 건 무관심이고 젊은
그렇죠.
네.
세대들의 역사에 대한 무관심.
그게
그래서 저도 뭐 한국에 와서 알게 된 한국 친구랑 잘 지내고 뭐 중국 사람이랑 잘 지내면서 알게 된 사실 엄청 많아요.
뭐뭐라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그 중국의 그 어떤 뭐 실험 그걸 했었다, 네, 생체 실험을 했었다 그런 얘기도 처음 뭔가 처음
생체 실험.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알았고 뭐 그 위안부 문제도 왜 자꾸 요구하냐라는 그 대답을 직접 뭔가 들을 수도 있었고, 그러니까 그런 사실을 알게 되면서 뭐 잘 배워서 저도 그래서 그거에 조금 관심이 생겨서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뭐 대화를 하면서
우리도 많이 당해. 마루타. 어. 음. 그러네요.
그렇죠.
많이 풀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대화의 기회가 없는 거죠.
뭘 알아야 되니까 일단.
네.
유럽 친구들은 제가 유럽에 있을 때 보면은 이 만나가지고 맥주 한두 잔 하면요.
음.
옛날에 자기 그 이런 역사 얘기라든지 이거 다 나와요. 그리고 그냥 막 농담하듯이 막 너 막 질르고 서로 막 놀리고 그러면서 이게 쌓이는 것보다는 그러면서 아주 친한 친구랑 서로 이렇게 투닥거리는 그런 분위기로 이렇게 가는데 우리는 열어놓고 대화를 안 하고 이제 그 이렇게 뭐 일본 분이 오셨다 중국 분 오셨다 그러면 우리 진짜 마음속에 있는 얘기 안 하니까 그래서 쌓이는 것 같습니다.
어. 음. 음. 음.
음.
음.
미국에서 공부할 때 굉장히 감동받은 것 중에 하나가요. 이 이 차 대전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 이 원자폭탄 얘기가 나왔어요. 저한테 이제 따로 불러가지고 너는 이제, 이제 미국은 이제 에세이 과제가 굉장히 많잖아요. 에세이 과제를 주시는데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라. 미국이 독일에는 원자폭탄을 쓰지 않고 일본에 원자폭탄을 썼다는 것이 일본이 아시아인이라는 것과 관계가 없었을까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라.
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그 당시 어떤 많은 이제 공개된, 지금은 공개된 자료들을 주는데 와, 그거 보면은 정말 소름이 쫙쫙 끼쳐요.
어. 어.
어, 어떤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그 내용이 예를 들어서 그 원자폭탄 투여가 작전적 투하라고 돼 있지 않고요.
투하가.
어, 실험이라고 돼 있습니다.
어.
어, 그리고 거기서 원자폭탄 투하를 정당화하는 그런 내용들이 대체로 어떤 내용이냐면은 어, 일본의 국민성 자체가 원래 포기를 모르는 인간들이기 때문에
어. 어. 어.
아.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어떤 인종적인 스테레오타입에 의해서 원자폭탄이 투하가 됐다는 걸 같은 아시아 사람으로서 읽었을 때는 물론 우리랑은 그 당시에 또 우리랑도 싸우고 있었지만 와, 그 기분 미묘하더라고요.
음. 예.
그, 그 자료 봤을 때.
어.
여기는 굉장히 재밌는 이 사회학적인 이론들이 많이 얽혀있는 사실 사례거든요. 근데 이제 인도의 종교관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서구의 종교관이랑 굉장히 달랐어요. 왜냐면 힌두라는 건 인도에 있는 여러 신을 섬기는 걸 다 합쳐서 힌두이즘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 안에는 시바를 섬기는 사람도 있고 가네샤 섬기는 사람이 있고 비슈누 섬기는 사람도 있고 다양합니다.
어.
근데 영국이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 때 인도를 의용군으로 데려갈 때 처음으로 주민등록증 비슷한 걸 발급을 하죠.
어.
근데 그때부터 영국 사람들이 서류를 주면서 물어보는 거예요. 너 어, 머슬림이야? 힌두야?
생각해 본 적이 없거든요, 인도 싸움은.
어.
그때 그 다음부터 영국이 세금 정책을 하거나 징병을 할 때 힌두랑 머슬림이랑 차별을 두기 시작하죠.
아.
그래가지고 둘이 싸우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식민 정책의 가장 그 복잡한 문제가 뭐냐면요. 이 나라의 문화라든지 여러 가지 복잡한 역사적 상황을 잘 모르고 어떤 정책을 만들어요. 근데 그 정책에서 내가 뜻하지 않았던 어떤 부작용이 생기는 거죠.
어. 어.
그래가지고 이 나라는 영국이 떠난 지 칠십 년이 됐는데 아직도 두 개로 나눠져 있고 수많은 사람들 전쟁하면서 죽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것에 대해서 아 우리가 일부러 한 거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건 저는 조금 무책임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네. 사실 아마 뭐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시킨 거 아니고 시킨 거 아닌데 영국 때문인 것 같아요.
근데 또 하나를
그러니까 이거 한 거인 것 같은데.
바로 받아들이는 자세 바람직하네요. 가심도 뭐 충분하지 않다 프랑스가
네, <clears throat> 왜냐하면 프랑스가 사과를 했긴 했는데 진심으로 사과하는 게 아니라 그냥 프랑스 정부가 정부적으로 뿐이에요.
했군요. 뭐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프랑스는 또 이쪽은 너무 또 사과를 안 하는 나라 얘기를 했는데 사과를 너무 쉽게 쉽게 한다는.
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아, 그래요? 그런 얘기 왜 나오는 거죠?
왜냐면 그 정부가 사과할 때마다 그 프랑스에서는 논란이 돼요.
어.
왜냐면 어떤 우파 땅 그 사람들이 사과 계속 반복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아, 우파 쪽에선.
네, 좌파 사람들은 사과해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가볍게 그 정부가 가볍게 사과하지 않아요.
어. 조승연 씨 뭐 맞나요? 프랑스가 좀 쉽게 사과하는 그런 게 있나요?
저는 이제 그렇게 느껴요, 개인적으로.
어.
네, 예를 들어서 이제 천구백구십육 년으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시락 대통령이 이제 베트남이 개방을 하니까 프랑스가 탈취해갔던 여러 가지 문서 자료를 갖다가 베트남에 반환을 하면서 그동안 프랑스의 식민 지배에 대해서 사과를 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어. 어허.
근데 이게 타이밍으로 보나 뭐로 보나 경제적으로 너무 완벽한 부분 거예요.
아.
이게 딱 베트남이 개방을 할 때 왜 하필 그 시기에
네.
어.
미국 기업이나 딴 기업이나 일본 기업 들어오기 전에 지금 하느냐.
선점하려고.
해야 될 것도 많고.
어.
예, 그런 이제 의문이 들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 프랑스가 이 차 대전 겪고 나서 인구가 부족할 때 노동력으로 알제리, 튀니지 등등 여러 나라 사람들을 강제로 프랑스에 엄청나게 많이 이주를 시켰어요.
음.
네.
어.
근데 지금 경기가 나빠져가지고 프랑스 사람들 일자리 없으니까 자기네가 데려와 놓고는 모로코, 알제리, 튀니지 사람 나가라. 근데 실제로 거기 보면은 경찰들이 이런 튀니지, 알제리 출신 사람들을 다루는 방식이 엄청나게 폭력적이에요.
어. 아.
진짜 아무것도 잘못한 거 없는데 곤봉으로 막 때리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볼 때 진짜 프랑스 사람들이 반성을 했으면 저렇게 인종차별적인 자세로 북아프리카 사람들을 대할 수 있을까?
아. 그래서 가심이 약간 얘기를 그렇게 했던 거군요.
예, 그래서
정부에서 그냥 원하는 게 있을 때만 사과하는 느낌이 들고.
네.
음. 그 우리가 잘못다고 잘못했다고 생각해요. 이런 프랑스어로는 이런 단어 있어요. 그 Françafrique. 이거 진짜 프랑스 사람들이 싫어하는 것이에요. Françafrique는 그 정부 대기업 엘리트 같은 사람들이 아직도 아프리카를 그 식민지로 보면서 어, 보면서 그 아프리카 자원을 좀 가져와요.
뭐예요, 그게? 어. 인식을 한다. 어.
프랑스가 아프리카에서 계속 지금 큰 영향을 되고 있고 한 우리나라들이 큰 일 되자마자 프랑스에 대해 프랑스한테 일단 얘기해야 됐고 서아프리카 쪽으로 한 세네갈, 코트디부아 그런 나라들이 같은 돈 쓰고 있었는데 그런데 은행이 프랑스에서 있어요.
어. 네네. 아.
네, 아직 큰 영향 계속
네,
아,
주고 있어요.
Françafrique.
영향을 주고 있네요.
이거 Françafrique예요. 어.
음.
그 엘리트들이 이렇게 행동했는데 그 상태가 안 변했어요.
어. 음.
말은 거의 똑같은 건가요?
진짜 비슷해요.
비슷해요.
어.
비슷해요.
거의 차이 없어요.
근데 내 생각에는 가끔 어떤 표현, 다른 표현 사용해요.
어.
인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식 언어 중 하나가 영어가 됐잖아요.
네.
그러니까 옛날에는 어떻게 보면은 영국 사람들 우리한테 썼던 무기라고 생각하면은 지금 인도가 그 무기를 이용해서 발전의 길을 뚫었잖아요.
어.
영국가 이제는 우리의 발전을 위해서 도움이라고 생각한다고.
네.
음, 중국에도 일본어 쓰는 지역이 있죠.
베를린에서.
네, 제가 나오는 지방 중국 대련이 바로 전에 어, 일본 그 전체적으로 식민지였어요. 그래서 저희 지방에서 저희 부모님도 물론하고 지방에서 나이가 조금 드신 분 일본말 어느 정도 다 해요.
어.
이거는 제일 재미있는 얘기인데 우리 우리 지방에 지진가 많이 나는 곳인데 지진이 나면 우리 우리 중국 사람이 새로 지은 건물이 그냥 팍 이렇게 무너져요.
어.
근데 오십 년 전에 일본 식민지 때 지어진 일본 건물이 반대로 멀쩡해요. 그대로 있어요.
아.
그래서 우리 중국 사람이 약간 그냥 아, 일본 사람이 예, 아, 일을 참 잘한 것 같아.
이거는 재밌는 게 아니라 반성해야 되는 얘기예요.
이렇게 생각해요.
에이. 그건 진짜 건물 진 사람이 반성을 해야지, 그거는.
이거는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영국이 예를 들어서 인도에 건물을 짓는다. 아니면 일본이 한국이나 중국에다 건물을 짓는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저 사람들은 노동비를 안 냈어요.
그렇죠. 일본 사람이 짓는 게 아니라
음.
그렇죠.
그 식민지의 노동력을 이용한.
그러니까 원가가 확 줄어들기 때문에 자재도 좋은 걸 쓸 수가 있고 튼튼하게 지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잘 줄 수밖에 없지.
어, 갑자기 짜증이 확 나는데요.
어, 그럼.
어, 우리도 시청 건물 그 철거하기 너무 어려웠대잖아요.
예.
너무 튼튼해서. 예, 예, 예,
아, 옛날 중앙청사 건물이요.
중앙청.
예.
예, 중앙
이게 뭐 식민 지배가 뭐 말씀드린 바와 같이 뭐 뭐가 더 낫고 그러다 뭐 이런 거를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그나마 이제 식민 지배에 있어서 관계가 좋은 나라가 있고 더 안 좋은 나라가 있잖아요.
그렇죠.
차이가 있을까요?
아주 악감정이 깊은 나라가 있고 어, 옛날에 좀 나쁜 짓 했다 이렇게 된 나라가 있는데 역사를 공부하는 사람은 두 가지로 분류를 해요.
그렇죠. 그나마 좀 네네. 네.
합병을 하려고 그럴 때가 있고 지배를 하려고 그럴 때가 있습니다.
음.
굉장히 다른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일본이 예를 들어서 한일 합병을 하려고 그랬죠.
네.
그럼 합병을 하려고 그러면 한 나라를 만들어야 되니까 우리가 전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시스템을 다 없애야 됩니다.
그죠. 문화도 말살해야 되고.
예, 그런 경우에는 사이가 굉장히 나빠집니다. 원래 살던 방식을 바꾸려고 그러거든요.
음.
근데 예를 들어서 영국이 인도에 들어갔을 때는 인도의 왕족들이나 뭐 지역색 그대로 놔뒀어요.
네. 어.
그리고 말하자면은 큰 헌법적인 개념만 영국식으로 만들고 조국만 받아갔거든요.
아.
아니면은 경제권만 독점을 한다든지.
네.
그러면 일반적인 사람들은 서로 접촉할 기회가 별로 없어요.
피부로 피부로 와닿는.
그러네요.
예.
살던 대로 사니까.
그래서 이것이 조금 그나마 풀기가 쉬울 수도 있어요.
어.
어, 근데 단어만 보면은 정복이란 단어가 더 느- 어감상은 더
세긴 한데, 그죠?
어, 근데 합병은 우리의 모든 삶의 방식을 다 바꾸라는 거니까.
센데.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프랑스랑 아직도 가장 사이가 나쁜 그 알제리가
음, 그러네요.
어.
아프리카 식민 중에서 프랑스 영토의 일부로 행정적으로 구분이 됐던 곳이에요. 딴 곳은
어.
프랑스 지방이었어요.
예,
네.
음.
그런 면에서 이제 알제리가 프랑스랑 아직까지도 계속 악감정이 많이 가는 그런 부분이죠.
음.
그렇죠.
어.
일단 제가 봤을 때 이렇게 큰 잘못 하다가 사과해도 잘했다고 하는 거는 참 힘들지만 그래도 일단 인정부터 사과하는 것부터는 좋은 시작 잘 한다고 생각해요.
네.
네네네.
요즘 그 텔레비전 틀면 흉악한 장면들 많이 나오잖아요. 뭐 아이시스 문제도 그렇고 무슨 혐오 범죄 같은 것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고, 이게 다 사실 옛날에 앙금이 안 풀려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껄끄러울 수 있는 얘기를 갖다가 터놓고 해보면서 야, 이게 아픈 얘기라도 빨리빨리 나와야 되는구나.
음.
음.
그래서 상처는 서로 다 터놓고 다 치유를 하고 나야 우리가 더 나은 이십일 세기를 우리 스스로를 위해서, 우리 젊은 세대를 위해서 만들어줄 수 있겠구나.
음.
그걸 느끼고 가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제백십일 회 비정상회담 오늘 칠십일 주년 광복절을 맞아서 세계 각국 대표들과 서로 터놓는 시간을 가져봤는데 뭐 이 시간으로 뭐 다 해결되지는 않겠습니다만 조금이라도 각국의 입장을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됩니다.
자, 그렇게 출연하고 싶으셨다고 했는데 어떠셨나요?
네.
어, 너무 좋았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의견, 정말 상상도 못했던 의견을 들을 수 있는 자리는 역시 비정상회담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들었던 얘기 중에 제일 인상적인 얘기는 뭔가요?
오늘 들었던 얘기 중에서 가장 인상적인 내용은 그 간디가 <laughs> 평생 안 잊어버릴 거예요. 네, 고맙습니다. 좋은 날짜 하나 머릿속에 잘 박아놓고
네네.
예, 예, 예.
갑니다.
좋습니다.
자, 하여튼 앞으로도 어, 역사 관련 얘기나 이렇게 서양사 관련 얘기가 있으면 함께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네네.
아, 저 뭐 불러만 주시면은
예.
예, 알겠습니다.
영광입니다.